김동혁 형이라고 엄청 해주시고.
마무리 캠프 때 이르를 처음 봤는데 너무 잘 통하다 보니까 그렇게 생각을 해주지 않았나 싶습니다. U23 갔다가 6일 있다가 군대를 갔는데 당시에는 너무 많이 아쉬웠고 지명 안 됐을 때 야구를 그만하려고 했었는데 이 자리까지 있게 해준 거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안녕하십니까. 롯데자이언츠 외야수 김동혁입니다. 시즌 중반에 1군에 붙어서 다니면서 기분도 너무 좋고 일단 많이 배우고 있는 것 같아서 스스로의 가치를 좀 올리기 위해서 항상 경기에 집중하고 운동할 때 더 집중하면서 선배님들 보면서 많이 배우고 있는 중입니다. 제가 솔직히 이 자리까지 올 수 있는 거는 친누나의 영향력이 좀 있는 것 같아서 어렸을 때부터 누나가 뒷바라지도 많이 해줬고 지명 안 됐을 때 야구를 그만하려고 했었는데 옆에서 손 잡아주면서 다시 한번 해보자고 했던 것도 누나고 이 자리까지 있게 해준 거는 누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1군에 있을 때도 기뻐하고 최근에 첫 안타 쳤을 때 저보다 더 좋아했던 기억이 있어서 아직도 그 모습이 상상이 되는 것 같습니다. 대학교 2학년 때까지는 똑같았던 것 같은데 이렇게 했는데 안 되는 거면 되든 안 되든 일단 바꿔서라도 해봐야 되겠다는 생각이 있어서 폼을 바꾸면서 연습량도 되게 많이 가져갔던 것 같고 야구에 대한 공부를 많이 했던 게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습니다. 당시에는 너무 많이 아쉬웠고 좋은 기량으로 프로에 간다면 한번 부딪혀보고 싶다 그 생각이 있었는데 구단에서 먼저 군대를 제안을 해서 야구하는 선배님들한테도 많이 얘기했는데 이런 기회가 흔치 않다, 빨리 군대 갔다 와라 해가지고 그런 선택을 했던 것 같습니다. U23 갔다가 한국에 와서 6일 있다가 군대를 갔는데 군대에 있을 때 루키스데이를 했더라고요. 그래서 누나가 루키스데이 하는 그런 거를 인터넷 편지를 통해서 전달받았었는데 군대 안에서 그걸 봤을 때 너무 아쉬움도 많이 남았던 것 같아서 근데 지나고 보니까 정말 좋은 선택을 했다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. 쉬웠다고 하면 거짓말인 것 같고 제일 중요한 건 국방의 의무를 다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환경 속에서 제가 할 수 있는 거, 제가 해야 되는 거를 항상 찾아서 했던 것 같습니다. 너무 많이 어려웠던 것 같아요. 적응하기는 정말 많이 어려웠고 지금도 제 100%의 기량이 다 나왔다고는 솔직히 어렵고요. 투수 공을 못 봤기 때문에 1년 6개월 동안 굉장히 빨라 보이고 변화구의 대처도 너무 어려워서 불편함을 많이 느꼈지만 계속 경기에 나가다 보니까 기량이 조금씩 돌아오고 있던 것 같습니다. 기억 남죠. 1군에 있었던 순간들은 다 기억이 나는 것 같고요. 저한테는 하루하루들이 굉장히 소중하고 간절한 시간이기 때문에 기회를 놓치지 않으려고 항상 열심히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너무 많이 됐던 것 같아요. 작년 같은 경우에는 제가 송구가 제 장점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장점인 부분이 약점이 되는 기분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다시 내 장점을 만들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비시즌 때는 내가 어떤 거를 보완을 해야 되고 강화를 해야 되는지 생각을 많이 했던 것 같고 1군에 있으면서 경험도 많이 하다 보니까 아, 이런 부분이 돼야 내가 1군에 올라올 수 있겠구나 라는 생각을 많이 하면서 준비했던 것 같습니다. 제가 올해 캠프 때 진짜 정말 좋았거든요.
그래서 올해 정말 나 일 낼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막상 시즌이 들어가고 시간이 흐르다 보니까 완전 페이스가 완전 떨어지더라고요. 모든 폼들을 자꾸 바꾸게 되고 그런 부분에서 계속 떨어졌던 것 같은 생각이 좀 드는 것 같아요. 잘하고 있지 않았는데 이렇게 불러줬다는 거는 저도 활용 가치가 있는 선수구나라는 생각도 했고요. 제가 좋지 않을 때 올라왔으니까 나한테 좀 터닝 포인트를 좀 줘야 되겠다, 새로운 변화를 줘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1군에 올라와서 제가 좀 약했던 방망이 타격에 대해서 코치님들이랑도 대화 많이 하고 선배님들 치는 거 보면서 많이 배우면서 좋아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. 마무리 캠프 때 거의 미르를 처음 봤는데 되게 착하더라고요. 선배한테 되게 인사도 잘하고 좋게 보고 있었는데 대화하는 거나 서로 이제 얘기하는 게 너무 잘 통하다 보니까 재밌었던 것 같은 기억이 있어서 미르도 아마 그렇게 생각을 해주지 않았나 싶습니다.
좀 많이 의지가 되시나요?
의지 많이 되죠. 미르가 저보다 동생이지만 1군에 저보다 지금 더 오래 있고 정말 좋은 선수이기 때문에 저도 솔직히 미르의 멘탈 같은 거를 많이 물어보면서 많이 배우는 편이고요. 지나가면서 서로 농담도 하고 장난도 치면서 서로의 긴장감을 풀어줄 수 있는 그런 사이인 것 같아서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. 1구 타수로 들어갔는데 안타가 안 나와서 되게 많이 속상하기도 하고 조마조마하는 마음도 있었는데 올해 이렇게 와가지고 첫 안타를 쳤을 때 좋다기보다 울컥했던 마음이 좀 컸던 것 같아요. 또 힘들었던 시절도 생각이 나고 좀 아쉬웠던 거는 팀이 좀 지고 있던 상황에 안타를 쳐서 아쉬운 마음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첫 타점을 때렸을 때는 그때는 정말 기분이 좋았던 것 같아요. 팀이 이기고 있고 제가 또 1점을 내면서 팀이 더 달아날 수 있는 기회가 생긴 것 같아서 기분이 너무 좋았던 것 같고 경험을 많이 쌓고 많이 배우다 보니까 점점 좋아지는 모습에 욕심이 생기는 것 같습니다. 많이 알아보시고 되게 좋은 말씀도 많이 해주시는데 너무 감사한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. 외야수 백업으로 있지만 저는 수비, 주루 강한 어깨를 가지고 있다 생각하기 때문에 끈기가 있다라는 말을 꼭 듣고 싶고요. 초반에는 성빈이 형이랑 비슷하다는 소리를 되게 많이 들었는데 성빈이 형이 너무 야구를 잘하다 보니까 비슷하다는 얘기가 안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다시 비슷하다는 얘기 들을 수 있도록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 성빈이 형이랑 얘기 되게 많이 하고요. 배울 점이 너무 많기 때문에 옆에서 알려주기도 하지만 제가 먼저 다가가서 어떤 스타트를 끊어야 되는지 이 상황에서 어떻게 해야 될지라고 물어보면은 항상 자기 일처럼 얘기해주는 모습을 보면서 정말 멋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엄청 크진 않는 것 같아요. 투수는 제구가 더 좋은 것 같고 공도 위력적인 공을 많이 던지는 것 같아서 어떤 상황에서 어떤 변수가 생길지 모르기 때문에 항상 긴장감을 놓지 않고 플레이를 하는 것 같습니다. 항상 저한테 해주시는 말씀은 경기장 나가서는 자신 있게 해라. 정훈이 형이나 주 형이 어차피 내려가는 거 후회 없이 해서 내려가는 게 더 낫지 않겠냐. 그 정도의 능력을 가지고 있다. 열심히 해보자 라고 많이 말해주는 것 같습니다. 너무 많아가지고 와 이게 말하기가 좀 그런데 강성우랑 되게 많이 친한 것 같아요. 지켜봤는데 선배들한테 너무 잘하더라고요. 정말 야구도 잘하는데 건방짐도 없이 겸손하는 자세가 너무 보기 좋았고 좀 대화도 많이 하고 밥도 먹으면서 친해지는 것 같습니다.
최근에 연락을 했던 것 같아요. 민수 형이 전화 와서 요즘 잘하고 있다고 지금처럼 잘하라고 말해줬던 것 같고, 잘한 플레이가 있으면 항상 전화해서 형님 잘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항상 얘기해주고 서로 그렇게 하는 것 같습니다. 같은 팀에 있는 정훈이 형이 제가 인정하는 사람인 것 같은데 야구에 대한 자세나 타석에서의 모습들이 되게 너무 멋있더라고요. 연습을 할 때도 하나도 허투루하지 않고 야구에 대한 진심이 너무 느껴지더라고요. 그래서 와, 저 형은 진짜 대단하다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나도 후배들한테 좀 저런 생각이 들 수 있게끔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면서 많이 배웠던 것 같습니다. 목표를 이뤘다기보다는 1군에 오래 있고 싶고요. 있기 위해서는 팀에 필요한 선수가 돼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되기 위해서 연습을 하고 있고 제 목표는 일단 1군에 오래 있고 싶습니다. 좀. 제 플레이는 오뚜기? 넘어져도 일어나고 넘어져도 일어나고 제가 지치더라도 다시 하고 이런 선수가 되고 싶어요. 많은 응원을 해주시고 계셔서 너무 일단 감사드리고요. 아직은 제가 많이 부족한 거 저도 많이 알고 있고 더 잘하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고 있는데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고요. 제가 언젠가는 꼭 팬들 앞에서 정말 좋은 플레이로 환호할 수 있고 믿어줄 수 있는 그런 선수가 될 수 있도록 항상 최선을 다하고 꼭 열심히 하겠습니다. 보여드리겠습니다.